아, 이게 전혀 준비를 안 하고 있다가 잡혀가지고 그래도 이 잡혔을 때 그 랜딩하는 거를 좀 찍고 싶어서 지금 일단 깨미에다가 해서 이렇게 해놨어요. 한 40cm, 35? 40? 확실히 3자는 넘는 것 같네요. 아, 역시 이 묵직하고 이 바늘털이, 이 손맛이 확실히 있네요, 이 새끼들은. 아, 역시 이 루어 낚시 중에 이 배스 낚시가 참 레포츠로도 참 괜찮을 것 같아요. 근데 안 잡히면 진짜 재미가 없지만 잡히면 배스 낚시만큼 재밌는 게 없죠. 여기가 방동저수지라고 아마 뭐 대전 사람들 다 알 거예요. 잡히면 큰 거 나오고 아예 잘 안 잡히는. 근데 한 번 나오면 대물이 나온다는 그 장소죠. 예전에 여기서 보트 띄워가지고 낚시도 하고 그랬었는데 안 잡히더라고요. 역시 참 낚시는 시간이라는 게 중요한 것 같아요. 그때 여름이었는데 제 친형 둘이 나와가지고 <laughs> 배를 나와가지고 이렇게 여기 이렇게 배로 왔다 갔다 하면서 한낮에 낚시를 했는데 한 마리도 못 잡았죠. 확실히 해질 때, 해 뜰 때, 그때는 항상 잘 잡히는 것 같아요. 배스도 그 야행성이라서. 이 새끼는 왜 아무튼 좀 더 낚시를 해보고.